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당신의 나라가 임하시며 뜻이 하늘과 같이 이루어지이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용서하게 하소서. 악에서 구하소서. 지금과 언제나 일용할 양식 주심을 감사합니다. 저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소서. 아멘. 성령님. 안녕하세요 여러분. 새 에피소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시길 바랍니다. 비트코인 차트를 살펴보겠습니다. 모든 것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축하드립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등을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두에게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놓치셨다고요? 괜찮습니다. 앞으로 수천 번의 기회가 있을 겁니다. 인생에서 계속 승리하는 거죠. 삼십 년간 수천 번 이기는 겁니다. 정직하게 돈 벌고 사람들 잘 대하고 부를 늘리는 거죠. 불법으로 돈 벌면 빨리 잃게 됩니다. 똑똑하게 행동하는 게 중요합니다. 한때 밈코인 펌프로 큰 돈을 벌었다면 돈의 규칙을 모르면 잃게 될 거예요. 제가 여러분을 가르치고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내 실수, 거래, 수익에서 배울 수 있어요. 최근엔 실수가 적어 좋지만 계속 주의해야 해요. 자본을 보호하세요. 과도한 레버리지 거래는 하지 마세요. 작고 똑똑한 거래, breakout 거래가 중요해요. 일 년 반 전 십육에서 올인할 때였죠. 지금은 방어적이지만 여전히 큰 수익을 내고 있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이제 비트코인 기술 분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기술적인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제 계정은 구백오십사입니다. 오늘 아침 영상에서 봤듯이 이 계정은 이번 주 칠백팔십구에서 구백오십사로 올랐어요. 즉 십일 더하기 오십 더하기 백 더하기 오십사예요. 이건 내 직불카드와 직접 연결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실제로 진짜예요. 자, 백에 오십을 더하면 백, 음, 백오십 케이 정도? 이번 달 칠백칠에서 구백오십사로 올랐어요. 이번 달에 이백사십천 달러 정도 벌었네요. 대단해요. 비트코인이 다시 구십구 케이를 향해 오르고 있어요. 비트코인 거래로 구백 벌고 이더리움도 미쳤어요. 이더리움 거래로 이십오천 달러 벌었어요. 제 이더리움 매수를 보셨나요? 한번 볼까요? 오 분 차트로 보면 제가 어디서 샀는지 알 수 있어요. 이 앱은 Bybit이라고 해요. 링크는 설명란에 있어요. 이더리움을 삼공삼백에 샀는데 지금 어디죠? 이에요. 이십구천 벌었네요. 월드코인은 한때 마이너스 삼십천 달러였어요. 십에 사서 이로 떨어져 삼십 켰는데 지금은 육십이고 칠십칠 브레이크 플러스예요.
스팟 포지션도 있고요. 따라하려면 꼭 스스로 분석하세요. 이 토큰들 다 갖고 있고 시드 투자했어요. 유니스왑에서 샀죠. 기억나세요? 시커치 유닛 샀는데 지금 구십삼, 십 퍼센트 올랐어요. 월드 오십 케이 샀고 오늘 육 퍼센트 올랐어요. 토니 오십 케이 이 퍼센트 올랐고 도지는 살까 물어봤죠. 케이였어요. 영상 끝에 이백 달러 당첨자 뽑을 거예요. 끝까지 꼭 보세요. 당첨자 뽑을 거니까요. 댓글 달면 텔레그램에 올라가는데 지금 바로 해볼까요? 먼저 비트코인 기술 분석하고 이백 달러 몇백 달러 줄 거예요. X에서 이백 달러 준다고 했어요. 여기 보이죠? 비트코인이랑 알트코인 사면 인생 바뀔 거라고 했어요. 삼 년 초에 비트코인 이만 달러였을 때 얘기예요. 이천십팔 년에 제 말이에요. 비트코인은 총의 발명 같아요. 십만 년간 검술이 중요해도 총이 발명되면 기술이 모든 걸 뛰어넘죠. 텔레그램이나 유튜브 제 글에 좋아요, 리트윗, 댓글 달면 이백 유에스디티 당첨자 뽑는다고 했어요. 리트윗 했고 당첨자 뽑을 건데 이백 유에스디티 이상 줄 수도 있어요. 자, 이제 비트코인 기술 분석 들어갈게요. 비트코인 기술 분석으로 넘어가 보죠. 모든 게 상승하는 걸 볼 수 있어요. 관심 목록 전체가 초록색이에요. 유니스왑 팔 퍼센트, 엠씨알티 육 퍼센트 정도. 엠씨알티 시드 투자 토큰 다 갖고 있고 이억 또는 일 점 오억 개를 시장에서 샀어요. 제 견해 보셨다면 이더리움 사 퍼센트 상승, 테슬라 지난 금요일 삼 퍼센트, 오늘 아침 이 점 사 퍼센트 상승했죠. 제 테슬라 매수 따라 하셨다면 X에 백사십일 달러에 테슬라 산다고 올렸는데 지금은 삼백육십 달러에 열릴 거예요. 여기 백사십삼, 육십, 그러니까 여기쯤이죠. 맞아요. 테슬라는 삼백육십일 달러에 시작할 거예요. 즉 제가 영상에서 샀을 때부터 백오십사 퍼센트 올랐어요. 이 큰 대칭 삼각형 돌파 패턴, 목표가 압력 쌓이고 삼각형 밑변 기준 육백이 목표예요. 사백에서 큰 저항이 있긴 해요. 테슬라 이전 최고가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오일이었죠. 우리가 거래했던. 그게 정말 대단한 거죠. 제 견해 계속 보고 계셨다면 말이에요. 제가 본 엄청난 패턴이 있는데 아직 많은 사람들이 못 봤을 거예요. 이거 보세요. 방금 제가 발견했어요. 보이시죠? 이건 정말 대단해요. 이 거리를 재보면 놀랄 거예요. 크립토 마스터 코스에서 배운 역 head and shoulder 패턴이에요. Head and shoulder의 바닥이 거꾸로 뒤집힌 거죠. 목표가 사백육십오예요. 이미 밀어내고 있어서 돌파할 때 엄청난 힘을 가질 거예요. 그만큼 강력하다는 뜻이에요. 월드 두 배, 엑스알피 세 배, 상승 수위도 일 점 오 배 올랐어요. 비트코인을 볼까요? 그 팔천 달러요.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더 큰 패턴이 작동 중이에요.
백구로 가는 거대한 cup and handle과 백구로 가는 큰 bull flag가 있어요. 제 생각엔 이 상승세가 멈추지 않을 수도 있어요. 비트코인은 매주 녹색 candle을 만들고 있죠. 어떻게 될지 봐야겠지만 bull flag도 있어요. 자세히 보면 큰 bull flag가 보이고 목표가는 백사예요. 그 다음 컵과 손잡이, 황소 깃발은 백구예요. 이것들이 모든 저항선인데 오늘 십만 달러 돌파할 것 같아요. 나쁜 소식이 나올지 지켜봐야겠네요. 작은 시간대에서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보이죠. 역헤드앤숄더 측정하면 십만 달러 넘을 거예요. 측정해보면 십만 일천 달러 목표고 곧 일어날 수 있어요. 시장 열리자마자 일어날 수도 있어요. 대단하죠? 길었네요. 우승자 확인해볼게요. 매일 많은 댓글 감사해요. 제임스 고마워요. 사람들 댓글이나 의견을 보면 강세가 보이죠. 게시물에서 무작위로 고를 거예요. 여기 보이죠? 제 계정이에요. 게시물이나 댓글 다신 분들 중에서요. 이렇게 골라서 mention할게요. 준비됐나요? 자, 이제 많이 불러온 다음 무작위로 선택할 거예요. 이 시간 전으로 돌아가 불러올게요. 이것들이 댓글들이에요. 좋아요. 준비됐나요? 스크롤해서 한 명의 우승자를 뽑을게요. 이백 달러예요. 지금은 숏할 시간이네요. 아니요, 숏 안 해요. long 갈 거예요. 하지만 이백 유에스디티 축하드려요. 제 영상에 댓글 달아주셔서 투자에 사용하세요. 자, 이백 유에스디티예요. 오늘 아침에 한 약속을 지켰네요. 제가 말했죠. 어디 있었더라? 여기 넣어뒀어요. 이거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이건 좀 더 전문가 스타일이에요. 제 텔레그램에 repost 좋아하시는 분, 오늘 밤 이백 유에스디 우승자 뽑겠다고 했죠. 축하해요. 제가 방금 뽑은 분 팀에서 곧 연락드릴 거예요. 더 뽑아볼게요. 그래서 이제 음, 제가 마지막으로 올린 게시물로 갈게요. 비트코인은 총의 발명과 같아요. 최근에 이 글에 댓글 단 사람 최근 답글 이십 분 전이네요. 음, 총이 전쟁을 바꾼 것처럼 강한 비유네요. 비트코인이 금융을 재정의할 수 있어요. 축하해요. 백 유에스디티 당첨이에요. 팀이 디엠으로 연락드릴 거예요. 축하드려요. 그 다음 제가 올린 게시물은 그냥 춤이에요. 아, 텔레그램으로 가볼까요? 텔레그램으로 가요. 한 명이 온라인에 있네요. 축하해요. 좋아요. 팀에서 연락드릴 거예요. 다들 조심하시고 공식 계정인지 확인하세요. 자, 온라인에서 무작위로 칠백육십 번을 뽑아볼게요. 축하합니다. 백 달러 당첨이에요.
이렇게 몇백 달러를 나눠줬네요. 더 많이 해볼까요? 좋아요. 다른 사람을 뽑아볼게요. 축하해요. 백 달러 당첨입니다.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장 전체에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보면 말이죠. 와, 모든 곳에서 이익이 나네요. 미쳤어요. 다들 놀라운 수익을 올리고 있어요. 내 계정 좀 봐요. 와우. 이 계정은 제가 영상 찍을 때 칠백사십구, 칠백오십이었어요. 돈을 나눠줘도 계정이 더 커지는 걸 봤어요. 얼마나 줬는지 모르겠네요. 내일쯤엔 계정이 더 크게 성장할 거예요. 야호! 이 거래들 제 전 플랫폼에서 생중계됐죠. 비트코인은 이천십팔 년의 혁명이에요. 텔레그램에 참여하세요. 모든 링크는 영상 아래에 있어요. Bybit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거래소예요. 우리 모두가 거래하는 곳이죠. 제 생각엔 최고예요. 국가별로 다르고 코스와 무료 텔레그램은 제임스 크립토 그룹 컴에서 확인하세요. 여러분 모두를 사랑해요. 당첨자분들 축하드립니다. 코스 수강하고 거래 배워서 돈 버는 모든 분들 축하해요. 그 부로 친절한 사람들 도와주세요. 친절한 사람만 도와주세요. 친절한지 확인하세요. 그들을 지켜보세요. 일치하나요? 말과 행동이 일치하나요? 정말 돕는 건가요? 아님 욕심인가요? 친절한 사람들을 도와주고 제가 보여준 걸 알려주세요. 조금씩 시작해보세요. 여러분 모두를 사랑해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내일 또 봐요.